저번 시간에 화장품과 정보과학의 이론들을 연결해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새로운 개념이다 보니 앞에 부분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 메이크업 전까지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화장품에 사용되는 원료가 자연의 상태 그대로 있는 것을 천연자원이라고 합니다. 정보과학의 이론 분야에서는 이렇게 가공되지 않은 상태의 정보를 자료 또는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천연자원을 화장품의 원료로 추출하게 되는데, 정보과학의 자, 자료에서, 자료에서 필요한 것만을 가져온 것을 바로 정보라고 합니다. 이러한 것, 것들을 그냥 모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은 아니겠죠. 화장품 원료는 그 용도에 맞게 용기에 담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보과학의 정보는 컴퓨터가 이해하기 쉽도록 자료를 정리하게 되는데, 그것을 바로 자료 구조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제는 반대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진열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화장품에서는 화장품 진열대에 그 화장품의 품목별로 잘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구매하기 쉽도록 잘 정리를 해 놨는데요. 이렇게 정보과학 분야에서도 사람들이 사용하기 쉽도록 정보를 정리하는 것을 바로 데이터베이스라고 합니다. 자료 구조는 컴퓨터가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데이터베이스는 사용자, 즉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쉽게 만든 것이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정보과학과 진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로는 정보과학 분야의 직업 특성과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는 정보과학의 영역을 다루는 것입니다.
그럼 정보과학과 관련된 직업에는 정보보안 전문가, 인공지능 전문가, 빅데이터 전문가, 디지털 영상 인식 전문가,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있습니다. 차근차근 하나하나 직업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가장 먼저 정보보안 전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안 전문가는 반별로 진도 차이를 맞추기 위해 특별 수업에서 다루었던 내용인데요. 안 배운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즘에 가장 핫한 인공지능, 그리고 빅데이터 전문가, 다음에 디지털 영상인식 전문가, 소프트웨어 개발자 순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정보보안 전문가, 정보보호 전문가의 반대가 바로 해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해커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해커가 하는 행동을 해킹이라고 하는데, 해킹의 뜻은 허가받, 허가받지 않은 정보 시스템에 침투해 자료를 열람하거나 변조 및 삭제하는 악의적인 행위를 통칭할 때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초창기 해킹은 악의가 없는 단순한 유희에 불과했으며 그 시작도 대학생들의 장난에서 비롯됐습니다. 그럼 해킹의 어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이 그림인데요. 이 그림은 어, 미식축구라고 해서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스포츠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엠아이티에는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재미있는 전통이 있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기술을 동원해서 장난스러운 깜짝쇼를 벌이는 것입니다. 어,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도서관 돔 위에 자동차를 올리는 일들도 엠아이티 학생들이 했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핵이라고 불렀습니다. 한 번은 하버드대와 예일대의 미식축구 경기에 폭탄을 설치해 엠아이티 글자 모양을 나오게 하려고 엠아이티 학생들이 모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기 당일 어, 폭탄을 터뜨리려고 했는데 마침 거기에 경비원으로부터 폭탄을 작동시킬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엠아이티 학생이 발각이 되었습니다. 이에 엠아이티 학장이 남긴 유명한 대사가 있죠. 공대생이라면 누구든지 배터리를 가지고 다닌다고요.
이런 말을 남기면서 적극 변호에 나서게 됩니다. 이렇게 핵이라는 것은 화학, 금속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공과대 전반에 걸쳐 두루 사용되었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현재처럼 컴퓨터 프로그래밍 분야로 좁혀지게 된 것은 천구백육십 년 초 엠아이티에서 인공지능을 연구하던 학생들 때문입니다. 대학교 소유의 컴퓨터에 밤마다 몰래 접근해 각종 프로그램을 실행 및 수정하며 연구에 몰두했던 것이죠. 이 당시에는 컴퓨터가 굉장히 귀중한 시기였기 때문에 한 학교에 컴퓨터가 한 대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컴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밤에 몰래 접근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었죠. 이렇게 연구를 하던 것들을 핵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것을 자기들은 해커라고 부르게 됩니다. 초창기에는, 초창기의 해킹은 남의 자료를 재미삼아 훔쳐보거나 비밀번호를 바꾸는 장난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장난에서 범죄로 넘어가는 순간이 오게 되는데요. 바로 정보화 시대에 접어들기 때문입니다. 정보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정보가 중요한 재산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보 유출은 피해자들에게 심각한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 이를 노린 사람들이 해킹을 범죄의 수단, 수단으로 삼기 시작한 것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범죄를 막는 사람들을 우리는 보안 전문가라고 부릅니다. 다음으로는 요즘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았을 텐데요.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많은 직업들이 사라질 것이라고도 합니다. 인공지능은 컴퓨터 스스로 학습을 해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알파고인데요. 수많은 경우의 수가 존재하는 바둑을 컴퓨터가 두었을 때 절대로 사람을 이길 수 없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이를 처음으로 깨부순 것이 바로 인공지능 기술로 만들어진 알파고입니다. 이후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과 함께 인공지능 개발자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함께 각광을 받는 것이 바로 빅데이터 전문가입니다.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을 한다고 하더라도 학습을 할 자료가 필요하겠죠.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발달로 자료는 넘쳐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빅데이터라고 하고요. 이러한 데이터들을 그냥 컴퓨터에 입력한다고 해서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지는 않습니다. 올바른 데이터, 그러니까 하고자 하는 목표에 맞는 데이터를 인공지능한테 주어야지만 인공지능이 학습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처럼 필요한 정보만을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 이렇게 대용량의 정보를 수집, 구축, 분석하는 작업이 바로 빅데이터 전문가라고 합니다. 빅데이터 전문가는 이를 바탕으로 정보를 시각화하여 기업이나 국가에 새로운 지식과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제안을 해주기도 합니다. 어, 이러한 시각화를 좀 더 전문적인 분야에서 다루는 것이 바로 디지털 영상인식 전문가입니다. 디지털 인식 전문가는 컴퓨터로 영상의 다양한 특수효과를 연출하는 등 디지털 영상을 편집, 연출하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컴퓨터의 영상 편집 툴을 이용하여 영상 이미지에 다양한 특수효과를 연출하거나 카메라 등을 이용해서 디지털 영상을 획득하여 디지털 영상을 처리, 개선하는 작업들을 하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마동석 배우를 이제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변환하는데 이때 쓰는 어플이 카메라 어플을 사용하게 되죠. 이렇게 카메라로 영상을 변환하는 작업들을 바로 하는 것이 디지털 영상인식 전문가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분야들을 컴퓨터가 작동하도록 소프트웨어로 구현하는 직업을 바로 소프트웨어 개발자라고 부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사람들의 생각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통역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언어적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여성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